법무부 장관 군부 잡고 법원 압박해서 대충 문제를 풀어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
공교롭게 대장동과 대북송금 모두 다
그럼요.
아, 이재명 저 개새끼 진짜.
대통령과 연관된 사건과 재판이다.
그 두 개가 가장 큰 뭉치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성호 장관 패싱한 것도 정말 전 납득이 안 되는 게, 저는 이 대통령이 순방하고 귀국하는 길에 이런 황당한 지시라는 게 딱 떠오르는 기시감이 있는 게 뭐냐면, 문재인 대통령도 똑같은 게 있었어요. 해외 순방하고 오자마자 그 당시에 문제가 커졌던 강남의 버닝썬 클럽 의혹 사건이 있었거든요. 이거하고 김학의 당시 법무차관 성접대 의혹 사건하고 고 장자연 씨 성접대 의혹 사건을 묶어가지고 이게 기득권 측의 특권에 관한 거니까 수사를 엄정해라 지시를 했었어요. 그래서 그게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중에 장자연 씨 사건 같은 경우 특정 언론사 사주와 관련된 근거 없는 의혹들이 제기됐던 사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통령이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이 오자마자 그런 지시를 해서 감찰했을 때 감회가 많았는데, 그때는 그래도 제 기억에 장관하고 행안부 장관을 불러서 지시를 했어요.
대통령이 직접 씨발 수사 개입하고 감찰해라 그러고 저 아이고 윤통이 저랬으면 씨발 언론에서 난리 굿지기 씨발.
해외 순방한 그 다음날 바로 불러서 이게 문제가 심각할 수 있으니 지시를 확실하게 그래서 잘고생을 맡았단 말이에요.
지금 뭐 언론에서 누가 저걸 비판하는 데가 하나도 없잖아.
그때도 문제가 많았고 의혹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엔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장관도 패싱했다는 거 아니에요? 그것도 귀국하자마자. 저는 이렇게 서두르게 또 이렇게 정성호 장관한테 통하지도 않고 대통령의 그 조그만 사건, 무슨 뭐 크게 살인사건이라는 것도 아니고 도둑 맞은 것도 아니고 검사가 자신의 고유한 권한인 재판부 기피 신청하고 퇴정한 걸 가지고 저렇게 사법부 질서와 헌정 질서를 훼손한 거라고 성명신이라고 봅니다.
그러니까 저 아 진짜 내로남불 쩐다 저 씨발.
국민들이 아 뭐가 뭔가 캥기는 게 있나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야당이라서 의혹을 제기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 눈높이에서 보면 그럴 수밖에 없다.
윤통이 만약에 감찰 지시해라 그랬으면 씨발 수사 개입이라고 전 언론에서 지랄했을 텐데.
저는 대통령이 이건 해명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
하여튼 전 언론이 다 좌파돼가지고 진짜.
박정환.
예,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 검사들이 이 재판을 기피하느냐, 이거에 대한 문제 아니겠어요?
뭐가 그 문제고 씨발.
국정감사에서도 연어 술 파티 있었냐? 그러니까 절대 없었다 했는데 있다고 주장하니까 이걸 밝히는 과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것을 증명하는 게 검찰의 역할이에요. 그런데 그걸 안 하고서는 이걸 재판 기피하는 것은 재판 안 하겠다는 거고, 연장해서 자기네들이 혹시나 있었을 술 파티가 있었는데 없었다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지시는 건 아니죠.
지랄하고 다 아이고 씨발. 재판관이 씨발 핵심 증인 다 기피했는데 뭐 지랄하고.
이거에 대한 것들을 기피하는 거다, 불법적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다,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
그게 뭔 재판이 되노 이제.
또 하나는 수사 개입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사 개입은 수사 단계에서 하는 거지 재판에 대해서 개입하는 건 아니잖아요.
증인 신청 다 기피했는데 재판관들이.
그리고 또 하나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패싱했다는데 감찰 지시를 내리는데 그거를 법무부하고 사전 조율하고 하는 건 아니죠.
진짜 저 민주당 저 새끼들 저 이 씨발 존나 뻔뻔한 새끼들.
그렇기 때문에